안녕하세요, Jay Jun입니다. 구 회 엔딩 세 번째 키스군요. 솔은 기억하지 못하는 첫 번째 키스, 선재는 아직 알지 못하는 둘의 키스, 그리고 돌아온 이천구 년 술에 취한 솔의 입맞춤, 솔이 기억하지 못할 두 번째 키스겠죠. 술 먹고 자꾸 이렇게 필름이 끊겨서 되겠냐고요.
네가 미래에서 왔다? 이게 이천이십삼 년에서 가져온 내 시계라는 거잖아. 내 시계가 왜 갑자기 타임머신이 된 건데?
근데 거기다 대고 자신은 미래에서 왔다 고백하는 솔까지 선재가 받아들이기엔 너무 황당한 이야기일 수밖에 없고,
옛날에 네가 날 살린 것처럼 이번엔 내가 널 살려야 한다는 신의 뜻인 것 같다고. 네가 죽고 나서 그런 힘이 생겼다고 어떻게 말할 수 있겠어.
그 이유를 솔은 선재에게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.
이번이 마지막이거든. 돌아가면 다시 못 와.
어떤 이유로 미래에서 왔는지 말을 할 수가 없으니 답답한 솔이었고, 그런 솔이 더 답답한 선재였고, 솔이 하는 모든 말들이 그저 자신을 밀어내기 위한 변명처럼 느껴질 뿐이었고,
나 유학하고 미국 가.
급기야 아빠가 자신에게 던졌던 재화를 수영 복귀를 핑계대며 네 앞에 나타나는 일 없을 거라며 욱하는 마음에 내뱉었는데,
차라리 잘 됐어. 선재가 멀리 떠나 있으면 그놈이랑은 절대 마주칠 일 없을 거 아니야.
선재를 살려야 한다가 일 순위인 솔 때문에 미국행이 공식화되어 버리면서
다들 하나같이 나 미국 못 보내서 안달인데 마지막으로 해보지 뭐.
이클립스가 네 명이 아닌 세 명이 되어 슈퍼스타 K에 도전을 하게 되면서 결국 이천이십삼 년 선재가 없는 이클립스를 볼 수가 있었는데요.
살인 용의자로 지명수배 중이니까 금방 잡힐 거다.
영수가 불에 다 태웠다 생각했지만 그곳에서 발견된 증거에 지명 수배가 내려지면서 어쩌면 영수의 화만 더 지피는 상황이 될 듯한데요.
아까 납치 피해자 임솔 씨가 진술한 하얀 트럭이요.
어.
임솔이라고?
아빠 속옷을 전해주러 왔던 태성이 임솔의 납치 미수 사건을 알게 되면서
걱정돼서 왔어. 작년에 납치당했었다며.
솔이 또한 태성이 김형사의 아들이라는 걸 알게 되는데요.
나중에 이천이십삼 년이 되면 김 형사님한테 꼭 이 말 좀 전해줘. 나 말고 선재를 지켜야 된다고.
이천이십삼 년 열어보자던 타임캡슐을 선재에게 남겼던 것처럼 이천이십삼 년 선재를 지켜달라 태성에게 부탁을 남기고,
각 잡고 공부해서 형사 됐어도 잘했겠네.
왠지 솔이 다시금 태성의 미래를 바꿀 듯한 느낌인 것이 이천이십삼 년 그 타임캡슐을 여전히 기억하고 있었던 선재처럼 이천이십삼 년 그 부탁을 여전히 기억하고 있었던 태성이 이천이십삼 년 영수의 출소 후 솔의 집 앞을 순찰 중이었던 게 아닌가 싶어요.
그래, 선재한테도 들킨 마당에 뭘 숨겨. 있잖아, 실은 나 미래에서 왔어.
게다가 성숙한 솔과 미성숙한 솔 사이에서 혼란했던 태성에게 자신이 미래에서 왔다는 것까지 밝히는데 솔의 말을 당연히 믿을 리가 없는 태성이었지만
김 형사님한테 꼭 전해줘. 누구 하나 구한다 생각하고.
혹시 미래 류선재한테 무슨 일 생겨?
솔의 말에 촉이 발동하는데요.
눈치가 없는 건지 아예 눈깔이 없는 건지.
태성이 솔과 선재 사이에서 징검다리 역할을 톡톡히 하면서
좋아하는 애 속도 모르냐? 네가 날 왜 의식하는지 도대체가 모르겠다 나는.
선재 또한 미래의 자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예감하게 되죠.
괜히 쓸데없이 질투한답시고 나한테 힘 빼지 말고 네 몸이나 지키라고.
그렇게 미국으로 떠나는 날 타임캡슐이 기억난 선재가
너 나 좋아하잖아. 다 알았어. 네가 왜 자꾸 날 밀어내는지.
이천이십삼 년이 아니라 이천구 년 그걸 열어보면서 솔을 향하면서
나 죽는 거지. 내가 혹시 너 때문에 죽나? 너 구하다가? 그 이유 때문이라면 이제 도망치지 말고 그냥 나 좋아해라.
자신의 운명을 알게 되면서도 솔을 구하고 자신이 죽는 거면 괜찮다며 자신은 상관없다며 파워 직진하는 선재로 이천구 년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드디어 쌍방이 모두 기억하는 첫 키스가 된 네 번째 키스로 십 회가 엔딩을 맞았습니다. 역대급 사랑 고백이 있을 거라더니 약속을 어기지 않는 제작진 팀 thank you이기는 한데 마지막에 이렇게 훅 던지고서는 이리 가버리시면 저희는 어쩌죠? 이천이십삼 년 선재의 사망 소식 대신 이클립스의 새 앨범 데스티니 발매로 바뀌어진 뉴스에 예상을 할 수 없는 전개에 이걸 또 다음 주 월요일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게 너무 가혹하다고나 할까요? 솔이가 있는 이천이십삼 년으로 부지런히 달려간다는 선재의 대학생 새내기 캠퍼스 커플의 알콩달콩이 벌써부터 기대가 되니 말이죠.